한 2분 정도 <clears throat> 남았는데요. 밥 먹고 나면 좀 피곤하시죠? <laughs> 기지개도 좀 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후 성경 공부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으로 옮기셨는지를 함께 고백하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사랑 고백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나는 믿사오며 그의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믿사오니 그분은 성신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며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셨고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사흘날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하늘에 오르셨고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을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성신을 나는 믿사오며 거룩한 보편적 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사함과 육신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이신 삼위 하나님 함께 고백했습니다. 저희가 6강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 소제목으로 세속적인 신앙이라는 소제목이 붙은 거 하면서 롯의 이야기를 함께 보고 있었습니다. 원래 롯 이야기는 이제 19장에 나오는데 애초에 이 하나님의 백성 함께 보자고 한 목적 자체가 성경 차례대로 꼼꼼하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거기서 나타난 커다란 진리들 보고 가자. 이게 그 하나님 백성의 전형으로서 뭘 주셨냐 하는 걸 알아가 보자 였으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뒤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브라함이 12장에서 아브라함의 한 부분을 고쳐주신 게 있잖아요. 그 부부관이라는 거, 그 아내를 어떻게 생각하고 가야 될지를 주님께서 고쳐주신 내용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부부가 가져야 할 원칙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 뒤부터 가볼까요, 그럼? <laughs> 저기 맨 뒤. 부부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전부 다 졸았죠.
네?
전부 다 졸았어.
아, <laughs> 전부 졸았다고? <laughs> 아, 전부 졸았어요? <laughs> 하나님에 대한 신성한 의무를 가지고 부부 사이에 도덕적인 의무가 있고 그리고 사랑이라는 게 남는다. 그 세 가지 원칙이 있다 그랬고, 다다다 사라져도 마지막으로 남는 거는 애정이라는 부분, 가장 중점적으로 중심에 두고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해 나갔습니다. 근데 오늘이랑도 또 어떤 점에서 연결이 되는 게요. 왜 하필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도착한 이 아브라함에게 가장 처음에 가르쳐 주신 게 그 가정 아내에 대한 생각이었냐, 이 가정관이었느냐라는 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가나안에 도착해서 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이 있었지만요, 다른 일 기록할 일들이 상당히 많은데 왜 주님은 우리에게 이거 보라고 이 말씀 남겨주셨느냐, 하필 왜 이거 이렇게 하면서 나가면 아주 새롭거든요. 가정에 대한 이 관점을 아브라함에게 먼저 고쳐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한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세속적인 신앙을 가졌던 이 롯과의 이야기에 대비가 되거든요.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롯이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라는 그 땅에 계속해서 젖어들었고 거기서 높은 위치에까지 올리기도 하고 했는데, 아내 자기 그 딸들을 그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혼약시키고, 그래서 혼인을 맺어가지고 골육지친이 돼버리고, 또 아내도 거기에서 제대로 이 하나님 앞으로 보내지 못하고 그냥 세속적인 신앙 가운데 그냥 살아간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왜 하필 가장 처음으로 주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이걸 가르쳐 주시고 가시느냐라는 거를 볼 때 하나님의 백성의 전형으로서 아브라함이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가 모두 아브라함을 조상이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하는 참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의미가 있는 거죠. 핵이죠, 핵. 핵심인 거죠. 그렇게 해서 좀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그런 부분을 한번 볼 수가 있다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5쪽 해서 마지막까지 볼 건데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의무라는 소제목이 달린 5쪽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롯이 가졌던 결함이 대단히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식을 가지고 살려면 나는 예수 믿고 천당 간다 하는 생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는 개혁 신자가 있을까요? 아, 나 예수 믿고 천당 가. 그렇진 않겠죠. <laughs> 그럼 오늘날 가진 어떤 의식이라고 할 거는 어떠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무튼 단순한 거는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라는 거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거기엔 어떤 의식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차근차근 지금 잘 배워나가고 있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식, 그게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따르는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걸 특권이라고 얘기하죠. 그 의무는 누구와 교제하든지 누구와 교류하고 관계를 형성하든지 이 현실 생활에서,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내가 학생이면 학업에서, 그리고 주부라면 주부일로서, 산업전선에 뛰어든 일꾼이라면 일꾼으로서 그 일상생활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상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디에서? 일상생활에서요. 뭐 별다른 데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이 현실 생활에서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자기가 늘 같이 호흡하고 손잡고 살아가는 그 사회가 하나님 나라의 원칙을 준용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왜냐하면 혼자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애초에 사람이. 그리고 사회를 형성하겠다고 했을 때는 이 함께 하나님 나라의 원칙을 준용할 수 있는 사회를 형성해 가야 되겠죠. 여기서 사회라고 얘기하는 거는 가장 근접한 건 결혼입니다. 결혼. 혼인을 해서 부부 사이를 부부가 서로 하나의 사회를, 가정이라는 사회를 형성하는 거, 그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걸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에 믿지 않는 가정에 있다 하더라도 차례차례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기의 세계를 건설하는 겁니다. 일상생활에서 자기 세계를 건설하고 그것으로서 증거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만일 이러한 새로운 사회를 형성하려고 한다면, 그러니까 여기선 결혼으로 한번 볼 수 있겠는데요. 상대방의 사회와 혼재되어서 섞여 사는 게 아니라, 롯이 그랬죠. 근데 섞여 살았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칙을 적용할 수 있는 사람들과 같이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고백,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에서 믿지 않는 사람과의 혼인을 승인하지 않은 겁니다. 같은 신앙고백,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같은 신앙고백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연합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어떤 거 보고 이 사람 나쁜 놈, 이 사람 착한 놈, 이게 아니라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라는 신앙고백이 같지가 않으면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애초에. 그러니까 우리 모두 보면서 지난주도 말씀드렸잖아요. 롯의 세속적인 신앙 보면서 남 얘기로 생각할 거냐? 근데 그보다 더욱 비참한 게 누구냐? 자기 얘기를 못 듣는 거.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이라면서도 함께 아파하지 않는 거, 함께 고민하지 않는 거. 네. 같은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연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겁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러한 정신, 이러한 연합의 정신이 없이 자기 혼자 예배당 다니면서 예수 잘 믿는 것처럼 생각하면 절대로 일이 아닙니다. 롯이 그랬습니다. 자기는 일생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는 것 같았는데 아무것도 증시를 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증시를 하지 못했다는 건 증거를 못했다는 거죠. 그 일상생활에서 증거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건데 자기는 하나님 공경하고 살았을지는 몰라도요. 그래서 자기 아내도 그렇고 자기 자녀들의 혼인도 그렇고 롯이 누구와 연결하고 살고자 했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세계 자체를 심판하신 겁니다. 롯은 이 덕분에 구원을 얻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쓰라린 구원이죠. 근데 주님이 그 세계를 심판하시더라도 의인이라고 평가하신 그 롯을 구출해 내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롯 너도 같이 그냥 거기서 같이 죽어버려라. 너 같은 악인이랑은 내가 함께 할 수가 없겠다. 하시는 게 아니라요. 그 세계를 심판하시더라도요. 그 어마어마한 희생을 치르시더라도 이 사람을 <laughs> 구출하겠다고 지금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롯에게는 쓰라린 구원인데 하나님이 어떤 희생하시면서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보통 희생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볼 때 이런 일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거룩하게 살면서 구별된 사회를 형성해야 한다고 가르치시고 있으십니다. 이 거룩하게 산다는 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뭔가요? 막 정답 찾으려고 하지 말고요. 모르면 그냥 모르는 겁니다. 당연히 모르죠. 그러니까 주님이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매일매일 계속 계속해서 알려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신자의 성장의 장성의 법칙이 있다. 그리스도의 계시가 계속해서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면 당연히 그리스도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사람 닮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스도께서 사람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말을 하는지, 아니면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서 행위의 유무를 가지고 판단해서 얘기를 하는지를 항상 살펴보세요. 예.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이 이 삶에 대한 분별력이 생길 겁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사망이 갈려 있다고 여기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어떠신지 말씀이 항상 있어야 되고요. 반드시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성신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안으로 그 영혼의 말씀이 침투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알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또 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롯이 그래서 먼저 좋은 곳을 선택했죠. 자기에게 유리한 곳을 선택해서 아브라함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반대급부로 불리한 점을 취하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인데요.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입니다. 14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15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16절 내가 네 자손으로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17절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종으로 행하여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18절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이게 아브람이 롯에게 보였던 그 덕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불리한 점을 취할 수밖에 없던 아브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16절에서도 16절 보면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라는 말은 만일 그럴 수 있다면 네 자손도 세리라 하는 건 못 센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이 셀 수 없는 자손을 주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15절 보면 그 땅을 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땅, 자손, 복이 이 아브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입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않고 가시면 이후에 땅과 자손과 복에 대한 이 생각이, 이 개념이 주님께서 말씀을 펼쳐주시면서 조금 더 구체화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나중에 다른 성경의 본문을 읽을 때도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좀 일찍 마칠 수 있겠네요. 혹시 질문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없으신 걸로 알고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참으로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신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거룩할 수 없는 저희에게 거룩을 허락하시면서 저희에게 거룩을 명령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참으로 이러한 것이 사람에게 사람이 가질 수 없는 특권인데 저희는 이것을 특권으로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어떠한 죄와 비참함 속에 있었고 어디에서부터 구원하셨는지에 대한 진지한 맛봄이 없이 이러한 명령이라는 것은 저희들에게 반드시 당위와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언제라도 말씀하시는 것은 나에게 오라 하셨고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 하셨고 가볍고 쉬운 멍에를 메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랍게도 저희는 그러한 무거운 멍에를 내려놓고 주님께 내려놓을 때 이전보다 더한 짐을 짊어지고 가볍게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의 힘으로 짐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짐을 짊어지고 가기 때문인 줄 압니다. 저희들이 이러한 믿음 가운데 계속해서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한 자라도 잘 기억하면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이러한 말씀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주의 성신이 저희들의 영혼을 열어주시고 또한 저희의 귀를 뚫어주셔서 저희의 영혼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녹아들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고생하셨습니다.